그때 그 계엄이 어쨌든 국회를 장악을 못했잖아요. 여러 가지 정말 하늘이 도와준 게 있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 가장 그야말로 결정적으로 가장 결정적으로 도와줬던 거는 그 헬기가 굉장히 늦게 도착했잖아요.
음. 네. 맞아요. 네.
제가 국회 갔을 때 그때 이후에 막 날라들더라고.
소식을 접하고 간 홍사훈 선배보다 헬기가 늦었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, 더 늦었어.
쉽게 얘기해서. 예.
원칙대로 따지면은 그 계엄 선포 윤석열이가 이제 텔레비전에 나와서 발표하면서 그때 헬기는 동시에 국회 터치다운을 했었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래야만이 국회를 딱 봉쇄해서 국회의원들이 못 들어가잖아.
음.
굉장히 늦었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나중에 엊그제 그 MBC 보도에서 그 과정을 갖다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른 30분 해갖고선 쭉 나오는데 그게 정말 저는 한국의 운명을 갈랐다고 생각해요.
하늘이 도운. 예.
왜냐면은 그때 그 특전사 헬기가 12대가 그 블랙호크 헬기가 특전사 대원들 싣고서는 목적지가 국회라는 건 이 헬기 조종사가 알았던 것 같아.
그렇죠. 네.
알고서는 이제 땅 위에서 뱅뱅뱅뱅 돌면서 비행 허가를 갖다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우리 국회로 들어간다 했는데 그거는 허가권자는 수도방위사령부의 작전통제실 여기서 이제 그 딱 왜냐면 수도권은 워낙 중요하니까 아군 비행기들도
음. 그렇죠. 통제를 하는군요. 예.
명령이 있어야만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기름 떨어져서 추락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그러니까는 통제를 받아야 되는데 그 특전사 헬기가 들어간다고 하니까는 야 이게 무슨 계획에도 없던 비행기인데 왜 들어와 니들이 못 들어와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.
음. 음. 네.
그러니까 또 헬기 파일럿이 조종사가 그럼 알았어 하고서 또 안 뜬 거야.
음. 순순히 또 말을 들어. 예.
안 떴어.
<laughs>
자기가 봐도 이상하거든. 국회로 왜 가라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국회로 갑자기 가라니 이게 명령에도 계획에도 없었던 건데 그러니까 헬기 조종사도 알았어 하고 기다렸거든요.
네.
그리고 나서 한 5분 뒤에 누군가 다시 또 쐈겠지.
네.
그러니까는 헬기 거기서 그쪽에 그 대대에서 그러니까 다시 수방사 그 작전 통제실에 또 독촉을 했나 봐요.
음. 네.
우리 들어가야 된다고 그 허가해달라 승인해달라 그랬더니 그 작전 통제실에서 안 된다 이거 미 계획인데 목적을 말해라.
네.
국회 지금 왜 간다는 거냐 갑자기. 그래서 안 된다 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한 30분 뒤에 애초 계획보다 30분 뒤에 일단 헬기가 무조건 뜹니다. 그냥 수방사에서는 커도 승인이 안 됐는데 무조건 떠.
음. 네. 계속 인제 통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렇겠죠.
얼마나 여기서 깨졌겠어. 지금 뭐 하고 앉았느냐고 지금.
네. 뭐 고함치고 난리가 났겠죠.
그렇지.
예.
그러니까 무조건 떴어. 12대가.
음.
뜨니까는 작전 통제실에서 난리가 난 거지. 야, 니들 지금 뭐 하는 거냐. 그래서 여기서도 작전 통제실에서 희한하니까 막 역으로 알아봤을 거냐. 합참에도 알아보고 국방부에도 알아보고 얘네들 뭐냐 도대체 지금 막 들어오는데 격추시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것도 한번 고려해 봤을 거예요.
그렇죠. 경위를. 예. 음.
당연히 그렇지. 수방사의 원래 프로토콜은 승인 안 떨어진 비행체에 대해서는 경고 사격, 그다음에 격추잖아요.
아, 이게 프로토콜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군요.
당연히 그렇지.
예예.
하마터면 그때 정말 죄도 없는 특전사 다 죽을 뻔했어.
야.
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육군 참모총장 박안수, 얘가 그때 당시에 계엄 사령관이었잖아요.
예예. 그렇죠. 네.
얘가 이제 자기가 지시를 한 거야. 야, 걔네들 들여보내줘 하고. 그래서 이제 들어와서 30분 늦게 국회 운동장에 내린 거지. 이미 그런데 그때는 보좌진이나 국회의원들 담 넘어가고 그래서 어느 정도 다 들어왔었던 거고.
음.
일을 30분만 더 일찍 왔었으면 어떻게 됐겠느냐.
네.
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세상이 왔을 수도 있어요.
아니 가장 부유한 독재 국가가 됐겠죠.
그렇지.
아마도. 그랬을 것 같은데.
나 그래서 가장 그때 이해 못했던 게 <laughs> 수방사령관은 이진우 사령관이잖아요.
그렇죠. 네.
이번 내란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협조를 했던 인물인데 왜 그럼 가장 중요한 헬기 진입 통제하는 작전 통제실을 갖다가 조치를 안 해놨을까? 야, 우리 헬기 들어올 테니까 그 막지 말고 그냥 놔둬.
음.
그럼 작전 통제실장이 뭐 대령이라던데, 아, 왜요? 뭔 일, 왜 갑자기 오밤중에 그 헬기가 들어가는 걸 놔둬야 되는 거예요? 무슨 일인데?
네.
물어봤을 거 아니에요? 그럼 <laughs> 뭐 말하기가 곤란하니까 말을 안 했겠지.
음.
말을 안 했겠지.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뜨면은 들어올 수 있을 거다. 뭐 이렇게 뭔가 그 영적인 어떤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, 이 사람들 전부 다.
<laughs> 막연한 상상만 가지고.
<laughs> 그래서 그렇지. 막연한 상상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어떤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라는 영적인 믿음 하나로 다 그냥 그 조치도 안 해놓고, 그래서 사실은 그게 헬기가 30분 늦게 못 뜨는 바람에 조종사들이 뜨지 말라고 하니까 그럼 알았어 하고선 땅 위에서 그냥 뱅뱅뱅 거리고 기다리고만 있었기 때문에 이 계엄, 이 내란이 실패했던 거예요.
네. 네. <laughs> 음.